네, 반갑습니다. 차백입니다. 자, 오늘은 블라스트 코인이 이십오 년도부터 이십육 년도까지 좀 어떤 숨은 호재들이 좀 이제 속속히 나올지에 대해서 한번 다뤄드릴 테니까 집중해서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시청 전에 좋아요하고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이티브 수익 혁명이란 제목으로 첫 번째 말씀을 먼저 드려볼 건데, 그냥 보유만 해도 돈이 불어난다 라는 제목이에요. 자동 수익 생성 시스템이 갖고 있죠. 누가? 블라스트 코인이. 가장 큰 차별화된 포인트는 바로 네이티브 수익인데요. 어, 이더리움이나 이제 스테이블 코인을 브릿지하는 순간 복잡한 staking이나 유동성 공급 없이 자동으로 연에 사에서 오 퍼센트씩 수익이 쌓입니다. 어, 재베이스, 이제 rebase죠. 어, 재베이스 방식으로 지갑 잔액이 실시간으로 증가하는, 어떻게 보면은, 어, 은행과 비슷한 시스템인데 이자율이 좀 더 높다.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 staking 없이 자동으로 발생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게 아주 큰 메리트고, 안정화된 티브이엘인데 총 예치금이죠. 어, 현재 이 점 칠 billion 달러가 이십오 년 시월 기준으로 지금 현재 측정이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유에스디비인데 유에스디씨는 많이 들어보셨어요. 근데 유에스디비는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자, 그게 뭔지 일단은 오늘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티빌스의 백업인데 메이커 다오의 미국 국채로 안전하게 담보된 스테이블 코인이에요. 이해하셨죠? 자, 그리고 자동 수익이 발생한다. 보유만 해도 수익이 불어나는 혁신적인 구조로 DeFi 생태계를 정의를 한다. 그리고 이십 퍼센트 정도 유동성이 증가가 되겠고요. 최근 데이터상 유에스디비가 블라스트 수익 허브로 만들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어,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가 어디죠? 유에스디티, 테더사죠. 테더사는요, 이제는 규제 안으로 이번에 트럼프가 집어 넣어버렸죠. 어, 집어 넣으면서 원래는 그거예요. 유에스디씨 테더사가 발행한 테더만큼 달러를 갖고 있었어야 돼요. 만약에 예를 들어서 십 조를 스테이블 코인 달러 유에스디티로 발행을 했다라고 하면요, 십 조만한 가치의 달러를 보유하고 있어야 됩니다. 근데 미국에서 법이 제정이 됐죠. 어떻게? 야, 너네 이제 앞으로 십 조에 대한, 어, 테더를 발행을 했으면은 달러를 선택할래? 아니면은 미국 국채를 선택할래? 라고 거의 반협박을 한 상황이에요. 그러면 당연히 스테이블사 코인에서는 뭘 선택하죠? 달러는요, 종이 화폐입니다. 가치는 지속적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근데 미국 국채를 선택할 수밖에 없게끔 지금 트럼프가 만들어 놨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해하셨죠? 그 이유가 다양한 이유가 있는데, 어, 최근에 이제 관세 정책으로 인해 가지고 미국에 대한 이제 어떻게 보면 신용도가 triple A에서, 어, A 더블 A로 떨어졌어요. 어, 엄청나게 하락을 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중국도 미국 국채를 팔아 넘기고 있죠. 그리고 일본도 미국 국채를 더 이상 사들이지 않고 팔고 있어요, 오히려.
그러다 보니까 트럼프는요, 미국 경기를 다시 살리기 위해서는 지금 암호화폐 투자에 들어온 돈이 엄청나게 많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테더사, 발행 중인 달러 대체를 발행 중인 테더사를 가지고 협박을 한 거예요. 따지고 보면. 그래서 너네는 미국 국채를 가질래? 아니면은 너네가 발행한 만큼 달러를 보유할래? 라고 하니까 테더사는 당연히 아, 우리 국채 보유하겠다라고 되는 겁니다. 그래서 유에스디비가 앞으로는 생각보다 많이 어, 괜찮아질 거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더욱더 올라갈 겁니다. 유에스디비는 일반 스테이블 코인의 안전한 돈 개념을 넘어서 수익 나는 돈으로 전환을 했습니다. 이것이 또 이제 토큰 언락에도 불구하고 십오 퍼센트 가격 상승을 견인한 숨은 동력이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개발자 생태계 폭발인데 빅뱅 이제 그랜트의 위력이라고 해서 이백오십 케이 달러의 선지급 프로그램이 있었어요. 블라스트는 이제 빅뱅 개발자 그랜트는 이제 디앱 빌딩을 폭발적으로 유지하고 있, 유치하고 있죠. 어, 포인트는 이제 보유 보상 그리고 골드 이중 인센티브 시스템으로 사용자 참여도가 삼십 퍼센트나 급증했습니다. 어, 여기 아래 내용으로 보시면요, 이제 요러한 내용들로 인해서 지금 현재 블라스트 쪽으로 유입이 많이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십오 년 생태계 확장의 핵심 동력이 될 거예요. 요런 내용들이 이해하셨죠? 자, 그리고 모바일 혁명 이제 칠십칠 퍼센트 에이피와이의 충격이다 라는 내용이 있는데 이게 뭐냐, timetable로 좀 설명을 드려보면요. 육 개월 동안의 개발로 인해서 개발도 완성을 높은 모바일 앱 출시가 되었죠. 그리고 삼십 밀리언 달러의 총 예치금을 또 달성을 했습니다. 베타 단계임에도 불구하고 빠른 자금이 유입이 되고 있어요. 그만큼 어, 예의주시를 하면은 좀 도움이 되는 코인이지 않을까라고 저는 좀 바라보고 있고, 그리고 칠십칠 퍼센트 에이피와이 부스터, 어, 한정기간 인센티브로 초기 사용자 확보됐고 십일 점 오 퍼센트의 안착 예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십오 년에 레이어 투 시장의 게임 체인저가 이제 저는 개인적으로 블라스트가 되지 않을까라고 좀 보고 있고, 어, 아직 베타 단계라는 점에서는 조금 이제 의미심장할 수는 있겠지만 어, 베타 단계임에도 이 정도로 지금 관심을 받고 있고요. 어, 글로벌적으로 지금 이제 폭발적으로 상승을 하고 있는데 미국이 관심지도수가 가장 높아요. 그 다음에 한국이고 인도, 뭐 그 다음에 미타 뭐 등등 이렇게 있는데, 자, 미국은요 레이어 투 생태계로 강국답게 최고도의 관심을 받고 있고요. 모바일 앱 출시 이후에 검색량도 사십 퍼센트 이상이나 급등을 했죠. 그 다음에 한국이 이제 백 점 만점에 팔십오 점인데 DeFi 커뮤니티가 활발하고 엑스포스트의 이십오 퍼센트가 한국어로 블라스트 hidden gem이라고 언급을 하고 있다 라는 겁니다. 사실상 이제 한국은요, 어, 대한민국은 이제 crypto 시장에서 따지면요, 인구수 대비해서 가장 많은 암호화폐 투자 비율을 갖고 있는 국가 중에 하나예요. 심지어 미국보다 높습니다. 자, 근데 저는 어떻게 판단하고 있냐면요, 어, 대한민국이 지금 투기로 생각을 하고 있죠, 암호화폐를. 그리고 미국은요, 투기 플러스 앞으로 본인들의 자산을 증식시킬 수 있는 수단으로 하나를 생각하고 있어요. 미국과 대한민국만 만나도요, 어, 웬만한 코인들은요, 어, 우상향할 수밖에 없는 그런 자금 유입이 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십오 년도는 이제 블라스트의 해라고 제가 좀 정리해드렸는데, 요렇게 총 다섯 가지로 제가 정리를 해드렸어요. 어, 앞서 말씀드린 내용들이 다 있고, 목표 가격은 이십오 년도 말에는 결국에는 영 점 영이삼 달러까지는 올라가지 않을까. 그리고 최근 반등률 십오 퍼센트 정도를 봐오면요, 어, 나름 괜찮게 올라, 나름 괜찮게 흘러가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좀 보여지고 있고, 저는 앞으로 이제 이십육 년도가 나름 좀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음, 이십육 년도. 그래서 저는 좀 꾸준하게 좀 모아 가볼 거고, 가격이 조금씩 떨어질 때마다 아마 좀 현물 위주로 좀 모아 갈 것 같기도 하고요. 자, 그리고 요런 내용들하고 이제 유튜브에서 잘 다뤄지지 않는 내용들은 저희가 이제 텔레그램에다가 무료로 다 업로드 해드리고 있어요. 텔레그램에는 요런 내용도 업로드 해드리고 있고, 어, 이제 업비트나 빗썸이죠. 현물, 어, 현물 하시는 분들 타점, 그리고 해외 거래소에서 선물이라, 그리고 해외 거래소에서, 어, 이제 마진 거래하시는 선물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어, 현물, 선물 저희가 트레이딩 팀에서 다 타점을 제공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차백이라고 남겨주시거나 아래 이제 고정 댓글 확인하시면요, 텔레그램 무료로 입장할 수 있으니까 거기 많이 활용하셔가지고 참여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십 원 한 장 받지 않고 있어요. 자, 그러면 앞으로 이제 자, 그러면은 저희 가족분들하고 어떻게 현물과 선물 시장에서 수익을 보고 있는지 영상으로 시청하고 오겠습니다. 여기까지 영상을 보신 분들은 끈기가 정말 대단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까지 시청하신 분들에게는 제가 파격적인 제안을 드려볼까 합니다. 차백이는 어떠한 금전 요구, 가입비, 참가비 일절 없습니다. 가입비, 참가비라고 하면은 구독과 좋아요만 해주셔도 됩니다. 자, 그러면 파격적인 제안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저희 채널을 구독하고 계신 패밀리 분들과 현물 혹은 선물 수익을 어떻게 보고 있는지 보여드릴 거예요. 지금 보시는 수익률은 현물, 즉 업비트 혹은 빗썸으로 매매하시는 가족분들과 같이 단타 혹은 스윙으로 가져가면서 실제로 저와 같이 수익을 보고 계신 겁니다. 적게는 하루에 팔 퍼센트, 많게는 이십 퍼센트 이상을 현물에서 수익을 보고 계신데, 물론 매일 이렇게 수익을 안겨다 드리는 건 아닙니다. 저는 무조건 기술적 분석을 통해서 분석이 끝나고 자리가 오면은 타점을 우리 가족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기 때문에 평균적으로 적게는 한 번, 많게는 세네 번 정도 타점을 말씀드리면서 같이 수익을 보고 있어요. 그리고 선물 트레이딩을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선물 진입을 위한 타점도 실시간으로 오픈해드리면서 수익을 보고 있죠. 현재 보시는 영상은 제가 실시간으로 매매하는 영상입니다. 이렇게 모든 포지션과 수익률을 오픈해드리는 이유가 뭐냐 궁금해 하실 텐데, 저는 말로만 떠드는 사람이 아니라는 걸 보여드리려고 오픈해드리는 거고, 투명성 있게 오픈해드려야 우리 여러분들이 제 채널을 구독과 좋아요를 해주실 거라고 생각해서입니다. 대한민국 사람들 의심 정말 많습니다. 정말 좋은 자세예요. 아직까지 차배기를 믿지 못하고 그냥 나는 실시간으로 관망 좀 해보고 차배기의 패밀리가 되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분명 계실 거예요. 고정 댓글 보시면 링크가 두 개 보이실 겁니다. 첫 번째 링크는 들어가시면 제 개인 번호로 차트 보는 백수라고 남길 수 있게끔 연동을 해놓은 거고요. 두 번째 링크는 타점 제공뿐만 아니라 무료로 다양한 혜택을 선택해서 받아보실 수 있는 양식지입니다. 거짓말 조금 보태서 오 초면은 원하시는 혜택 받으실 수 있으시니까 꼭 참고하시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잊지 말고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차트보는 백수 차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